125방향.
아씨, 움직였는데. 움직일까 맞냐?
기다려봐. 아, 저기.
하나 컷.
야, 한 마리, 한 마리 오른쪽, 한 마리 오른쪽.
어, 안다, 안다, 안다.
아, 빼는 거네.
컷이야, 컷, 컷, 컷. 좀 살려라.
움직이니까 머리가 맞았다.
나무 뒤 잘랐어?
나머지 잡았어, 나머지 잡았어.
하나 더 있는데. 하나 기절, 하나 기절.
바로 킬이던데, 나무 뒤에?
한 팀 더 있어. 하나 더 기절.
나이스.
붙는다, 나 이거.
나도 붙으려고.
바로 붙어야 돼, 이거. 쟤 살리고 있잖아.
어디쯤 있는데?
연막 안에.
연막 안 보여.
아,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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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자기장 온다.
나 뚝배기 먹고 올게.
오케이.
뚝배기 먹어야 된다, 나.
뚝배기 없다.
대충 거기 7탄 있어?
보급안에. 뚝배기 없어, 보급안에.
아, 우리.